그거 아세요? 귤에 붙어있는 하얀 거 이름은 귤락입니다. 찰떡아이스는 새알이었고 하와이안 피자는 캐나다에서 만들었죠. 제가 또 계란을 기가 막히게 삶습니다. 우리 아빠 안경 썼어요. 오늘 아침 쑥해고. 병뚜껑 톱니 개수 21개 3개 규격으로 정해져 있죠. 오늘 딸기 4개 먹었어요. 원래 5개였는데 한 개는 딸기 씻어주신 어머니가 드셨죠. 초코송이는 머리가 삐딱해서 귀여워요. 갈비탕에 있는 당면은 싫어하지만 찜닭 당면은 좋아요.